응애? 아가가 어씨. 아, 야, 이거 아가가 겁나 큰데? 거인이야, 이 정도면. 아니, 엄마가 이만한데 아가가 이만하면. 거기 있다. 그리고 저쪽에 <laughs> 저 관장님이 계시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어머, 미안해라. 슈퍼 콘테스트 쇼 참가합니까? 우후후, 즐거운 시간 되세요. 이곳 연고시티 체육관 관장 멜리샤는 슈퍼 콘테스트 쇼에서도 아주 강하다는 소문입니다. 바로 제 얘기지만 말이죠. 당신은 지금보다 훨씬 더 강해져야겠네요. 그렇게 되면 저와 승부해요. 시비 거시는 건가? 나 가봅시다. 아, 넌 아까. 어머, 백설아. 엥? 지니씨가 내 어머니여서? 그럼 슈퍼 콘테스트 쇼에서 기대해봐도 되겠는데. 글쎄 어떨까? 백설아와 슈퍼 콘테스트 쇼에 대해 이야기해본 적이 없어서 말이야. 그것보다 너희들 아는 사이였니? 아참, 아까 살해하기로 했었지. 이 실을 받아줘. 프리티 실을 손에 넣었다. 콘테스트 나갈 때 그 실을 포켓몬 V캡 실을 붙여주면 좋을 거야. 그럼 난 심사위원 하러 가볼게. 괜찮다면 너도 쇼에 참가해보렴. 연습도 할 수 있으니까. 진씨 다음에 또 봐요. 내가 있어서 놀라니 백설아. 지루해서 연구실 때 놀랐는데 네가 있지 보니 오히려 엄마가 깜짝 놀랐다니까. 그래서 슈퍼 콘테스트 쇼에 나갈 생각이니? 발음하기가 굉장히 어렵구나. 포켓몬을 자랑하는 큰 무대에 평소처럼 입으면 안 되지 않겠니? 이걸 입으면 좀 화사해질 거야. 드레스를 받았다. 엄마가 골랐으니까 분명 어울릴 거야. 그럼 슈퍼 콘테스트 쇼를 즐겨보렴. 쇼에서는 너와 포켓몬들이 평소와는 다른 매력을 보여줄 거야. 그럼 엄마 가볼게. 아이, 딸내미가 쇼를 참가한다는데 보고 가셔야죠. 슈퍼 콘테스트 쇼 귀여움 콘테스트 노멀 랭크 참가번호 1번 로젤리아, 2번 구잉, 참가번호 3번 고음님과 꾸미, 참가번호 4번 마키님과 골디. 아, 좀 하는 것 같은데 얘네? 어떡하냐? 아, 리듬 게임이네요 이거? 아, 근데 이거 약간 나 이거 약간 나는 delay 있는데? 아, 저 요염한 자세 봐. 우리 로젤리아 최고다! 아, 이거 길게 눌러야 되는구나. 베스트 퍼포머를 발표하겠습니다. 제발 나, 제발 나. 안 돼! 아, 로젤리아 삐졌어. 뭐야, 귀여워. 짜잔, 기다리고 있었다고. 서로 얼마나 강해졌는지 비교해보자. 이런 망할 녀석이.
덤벼라 알렉산드리아. 아유, 넌 아직도 걔 진화를 못 시켰냐. 뭐야, 너도 로젤리아. 야, 따라하지마. 이게 무슨 일이람? 내가 졌잖아. 와, 또 져버렸네. 이래선 최강의 트레이너가 되겠다는 나의 꿈이. 아니, 좀 더 강해져서 계속 이기다 보면 언젠간 나도. 좋아, 다음에는 장마시티의 포켓몬 체육관에 도전해볼까? 난 갈게. 다음에 만나면 나의 성장에 깜짝 놀랄걸. 아, 뒤에 이상한 아저씨가 계속 쳐다보고 있었네. 대체 여기는? 뭐야? 아? 아? 으악, 귀신이다. 포켓몬 친구들아 도와줘. 어? 아니, 이런 곳에서 싸움을 걸어? 이런 오케이, 장마시티 도착. 아. 이제 포켓몬 체육관에 도전할 거야? 점점 강해지는 거야. 나는 한번 백화점에 가보려고. 포켓몬 학원도 열심히 모으고 있다고. 가자. 그냥 싸우자. 귀찮다. 원래 이러고 나서 센터 갔다 올라 했는데. 자두구나, 채두가 아니라. 체육관 관장이 자두라고 합니다. 체육관 관장이 될 수 있었는지 강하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저 자신도 모르지만 제 나름대로 진지하게 배틀에 임할 테니 언제든지 덤비세요. 채두는 옆집이구나, 생각해보니까. 난 머리 좀 짜야겠는데 이러면? 아, 킹받네. 아, 효과랑을 녹여야 되는데. 아, 근데 <laughs> 파이승이 스킬이 너무 많이 빗나갔다. 기술이. 안돼. 아, 루카리오 미쳤다.
어라? 지금 자두의 벽에, 미친! 아, 피해복 얼마 개많이 돼. 뭐야, 미쳤어. 이겼다. 아, 자두가 사용하고 있는 실. 아, 60번 딱 봐도 bulk up. 드레인 펀치네. 미안.
뭐지?
<laughs> 도망쳐. 우마직이랑 라이토스 나왔고 끝내자. 실수로 떨어뜨린 포켓몬 창고 옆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꼭 좀 부탁할게. 뭐 했다고? 넘겨버렸다. 실수로 포켓몬을 떨어뜨렸다고? 뭐지? 갑자기 싸움을 거셨다. 빡빡이. <laughs> 야! 야, 폭주족 전인도 아니고 빡빡이 전인은 좀. 야! 너무했지? 근데 빡빡이가 삐삐를 들고 다녀. 뭐야 저 갯모에. 그니까 누가 번역했어? 아니 폭주족 전인 이런 걸로 해야지. 아니 왜 빡빡이야? 어? 에? 뭐지? 저 할머니한테 A를 누르니까 주변이 나왔다. 타이밍 보소. 용캐 무사히 여기까지 올라왔다만 돌아갈 땐 여기까지 어찌 될지 모르니 이것을 가져가려무나. 숨결해보자. 상대 포켓몬에게 진행하면 야생의 포켓몬이 모습이 잘 보이지 않게 된단다. 감사합니다. 오, 계력을 줬다. 자, 오늘 포켓몬스터 샤이닝 펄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이제 제가 뭐지? 방송 끄고 가서 라이토스랑 무우마 그리고 여기 헬가까지 잡아왔습니다. 나중에 이 헬가는 비싼 거 더 얻으면은 교체될 예정이에요. <laughs> 미안하지만. 아허, 들판시티가 어디죠? 맵을 보자. 이제 아래로 가면 되네요. 아, 진화한다 라이토스. 좋아요. 빰빰 빰빠라바바밤. 저 다리를 안절부절 못하는 게 포인트죠.
아가씨 유미?
너랑 딱 붙어있을게.
아, 유미라서 고양이 된다. 어라? 뭔가 물타입의 냄새가 나네요. 그러네. 그 체육관 관장님은? 뭐지? 엄청난 포스에 누구? 덤벼라 대머리 가면. 잘 왔다. 내가 들판시티 포켓몬 체육관의 체육관 관장인 이름하여 대머리 가면. 물의 힘으로 달려다 나의 포켓몬은 너의 공격을 전부 받아낸 뒤에 승리할 것이다. 자, 덤벼라. 체육관 관장 맥실러가 승부를 걸어왔다. 갸라도스. 아까 그 저쪽 갸라도스는 풀복귀 한 방에 가셨거든요. 관장님 건 좀 다르시겠죠? 찰싹! 오, 버텼어! 역시 다른 건가? 아, 느려 느려. 선 낭비하셨네요, 관장님. 물타입으로 바뀌는 건 다른 스킬인가 보네. 아, 대머리 가면 별거 없네요. 더 싸우고 싶었는데 아쉽구나. 뭔가 파도 타기를 이제 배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걸? 아이, 킬리아 또 지나! 매지컬 샤인? 배워야지. 이상한 빛 뭐야 이거. 갖다 버려. 그리고 매지컬 샤인을 배웠다. 뭐 결과는 이렇게 됐지만 너와 싸울 수 있어 굉장히 즐거웠다. 그러니 이것을 주마. 뭐, 이 배지 이쁜데? 펜 배지. 안개 제거라는 포켓치의 비전 기술을 쓰기 위해서는 그 펜 배지가 필요하다. 그리고 이건 너와 네 포켓몬의 강함을 인정한다는 의미로 주는 거다. 오, 씨, 감사합니다. 55번? 뭘 줄라나? 그 55번 안에는 소금물이 들어있다. HP가 절반 이하일 때 공격하면 주는 데미지가 2배가 되지. 이걸로 단숨에 승부를 내도록 해라. 아, 그래서 썼던 거구나. 장마시티 창고에서 보낸 물건이 드디어 도착했다. 그리고 어디에 쓸지도 떠올랐다. 일단 호수에서 시험해보는 거다.
내가 큰 소리로 혼자 말하는 것을 들었구나. 원래대로라면 포켓몬에 있어서 널 박살내버려야겠지만 난 서둘러 호수에 가야 하니 여기서 안녕이다. 알았냐? 쫓아오지 말아라. 그런 뜻 맞지? 어이쿠, 맨날 부딪힐 수 없지. 포켓몬이 단련하고 있겠지? 너와 포켓몬이 얼마나 강해졌는지 내가 확인해주겠어. 아니 바빠 죽겠는데 싸움을 걸어. 쫓아가야 되는데. 이게 무슨 일이람? 내가 졌잖아. 뭐 조금은 강해진 것 같네. 그 점에 놀라느라 그만 져버렸어. 근데 너 아까 갤럭시단이랑 마주쳤지? 잘 모르겠지만 도망가는 녀석은 쫓아가보라고. 도망가는 녀석 치곤 착한 녀석 없다고. 포켓몬만 빼고 말이야. 그럼 또 보자. 다음엔 봐주지 않을 거야. 봐준 거였어. 아이고 그랬어요. 브레기가 아이쿠 안녕? 여기 있었구나. 뭐야, 앞에 대사를 넘겨버렸는데? 이걸 만들어낸 우리 보스는 그야말로 과학의 천재로군. 헉, 내가 그 소리로 혼자 말하는 거 듣고 있었다니. 그리고 끈질기군 달리는 것도 지쳤는데 그래도 너의 상대 안 해줄 거야. 아 왜? <laughs> 어째서 내가 이렇게 달리고 있는 거지? 보스가 말한 새로운 우주라. 굉장히 두근거리는걸. 굉장히 두근거리는군. 그것을 위해서라도 이것을 써서. 헉, 내가 큰 소리로 혼자 말하는 것을 듣고 있었다니. 그리고 끈질기건 달리는 것도 이젠 정말 지쳤어. 그래도 너의 상대는 안 해줄 거야. 아 진짜 어디가? 저기요. 뭐야, 아직도 쫓아오는 거냐? 호수가 눈앞인데 할 수 없지. 포켓몬으로 매운맛을. 달리지만 않았어도 더 싸울 수 있었는데 더 이상 싸울 수 없어. 게다가 녹초라고 할 수 없지. 이것은 간부에게 전해주자. 이것만큼은 꼭 호수에서 쓰고 싶었는데. 걸어가네요 이제. 어디 가냐니까요. 난천 안녕? 이건 혹시 얘네 싸운 거니? 여기에 아무도 들이지 말라고 부탁을 받았어요. 이유? 잘 모르겠지만 호수를 지키기 위해서래요. 호수를 지키기 위해서라. 세상에는 이렇게 훌륭한 분들도 있군요. 분명 태용이라는 이름이셨어요. 난천씨. 어라, 오랜만이네. 포켓몬 도감은 잘 채우고 있니? 나는 호수의 전설을 조사하러 왔는데 지금은 들어갈 수 없는 모양이야. 전설에 대해 들어본 적 있니? 호수 안에 섬이 있는데 그곳에 환상의 포켓몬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사람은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 있대. 맞다, 이건 다른 얘긴데 210번 도로에 있는 고라파덕 무리 봤니? 네. 그래, 210번 도로에 있는 찻집 옆 말이야. 그곳에서 고라파덕들이 모여서 머리를 감싸고 괴로워하고 있어. 고라파덕들에게 이걸 써주면 괜찮아질지도 몰라. 너 포켓몬 도감을 만들고 있었지? 이걸 가지고 가보는 게 어때? 비전 신약을 얻었다.
나도 옛날에는 도감을 가지고 모험을 했었어. 너가 모든 포켓몬과 만날 수 있길 응원할게. 그러면 환상의 포켓몬의 비밀을 알 수 있을지도 모를 테니까. 그럼 또 보자. 와씨. 이전 신약을 썼다. 보라파덕들은 두통이 나은 것 같다. <laughs> 가자. 이전 신약을 썼구나. 보라파덕은 두통에 시달리는 포켓몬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 원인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어. 너에게 부탁을 하고 싶은데 괜찮을까? 이 부적을 봉신마을에 있는 할머니에게 전해줬으면 해. 봉신마을에 가는 도중에도 희귀한 포켓몬이 있으니까 나쁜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어때? 그래요? 우리 할머니는 대단한 대단한 머식이라고 포스를 팍팍 풍기고 있어서 대단한 사람이라는 오라를 팍팍 풍기고 있어서 금방 알아볼 수 있을 거야. 게다가 봉신마을의 장로시기도 하고. 그리고 장소는 다음에 보면 알 수 있을 거야. 그럼 부탁할게. 다음에 또 만나자. 자, 위로 올라가서 옆 유적 앞에 우주인 같은 자가 있더구나. 거기엔 아무것도 없는데 마구 화를 내면서 폭탄을 쓰겠다고 하지 뭐냐. 큰일이구먼. 내가 조금만 더 젊었어도 포켓몬 승부로 박살을 내줬을 텐데. 야, 거기 우주인! 이런 보잘것없는 마을 같으니 아무것도 없다면 갤럭시 폭탄으로 날려버리겠다. 방해할 셈이라면 포켓몬 승부로 입을 다물게 해주지. 자, 어떻게 할 거지? 나를 방해할 거냐? 응. <laughs> 갤럭시단을 방해하겠다니. 그건 세계를, 아니 우주를 거스르는 짓이다. 강하다. 할 수 없지. 어차피 여긴 아무것도 없어서 어떻게 되든 상관없으니 돌아가지 마. 도와줘서
고맙다. 그건 그렇고 강한 트레이너구나. 우리 봉신마을의 장로로서 네게 감사를 표하마. 어라, 그 부적은 잠깐 보여다오. 뭐야, 내 손녀인 난천이 이걸 건네주라고 부탁했다고? 이건 옛날 옛적에 봉신마을에서 만들어진 부적이란다. 신노지봉에 만들었다고 전해지는 신에게 바쳤던 물건인데 지금도 가끔 발견되곤 하지. 그렇지, 모처럼 봉신마을에 왔으니 유자원을 보고 가지 않겠나? 그래요? 먼 옛날에 그려진 벽화를 바라보았다. 잘 알 수 없는 문양이 벽 한 면에 그려져 있다. 삼각형을 이루고 있는 세 개의 무언가와 중앙에 빛나는 것이 있다. 무엇을 뜻하는 걸까? 이 벽화, 거기에는 신이 있었다. 그들은 강대한 힘을 갖고 있었다. 그 힘과 짝을 이루도록 세 마리의 포켓몬이 있었다. 이렇게 함으로써 힘의 균형을 유지했다. 이것이 봉신마을에 전해 내려오는 신호지방의 옛날 이야기란다. 그렇지, 좋은 것을 발견했지 뭐냐? 이걸 가져가거라. 원래는 소녀 것이다만 오랫동안 쓰지 않았으니 괜찮으리라. 95번. 오, 아싸, 파도 타기! 그 기술 머신 안에 파도 타기가 들어있단다. 커다란 파도를 조종해서 자신 이외의 주위 모든 것을 휩쓸어버리는 기술이지. 그리고 선녀가 뭔가 더 얘기했었는데 뭐였더라? 그래 맞다. 불캐치로 파도 타기를 쓰면 바다나 강 지나갈 수 있지만 그러려면 연구시티에 체육관 배치가 필요하다더구나. 뭐 그 부분은 네가 직접 해결하도록 하려무나.
아무래도 여기서 쓸데없는 싸움이 있었던 모양이군. 역시 사람들은 세상을 좀 더 멀리 떨어진 곳에서 큰 관점으로 볼 필요가 있다. 그래, 우주처럼 큰 관점으로 말이야. 내 이름은 태용. 쓸데없는 싸움을 없애고 이상적인 세계를 만들기 위해 힘을 찾고 있다. 하지만 여기엔 없는 것 같군. 너는 천관산에서 본 아이로군. 전설과 관련된 힘에 대해 뭔가 발견한 게 있다면 가르쳐주겠나? 싫어요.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는데 그 힘이 필요해서 말이야. 싫어요. 후시딘 체육관으로 가자. 여기 후시딘 관장 덤벼라.